안녕하세요. 박수영입니다. 네, 요즘 부자아빠 주식학교 힐링 강의가 정말 많은 인기를 얻고 있죠. 여기다가 이 방송에 대한 질문과 요청들이 쇄도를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특별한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네, 오상자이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상인데 오성이라고 쓰셨어요. 그죠? <laughs> 자, 매수 가격이 14,200원이고요. 비중 40%. 비중이 너무 많으세요. 14,200원이면 걱정되는 위치인데요. 일단 제 생각에는 여기 올라가는 거 보고 매수하신 게 아닐까 생각됩니다. 보통 이게 단기 이렇게 급등하고 난 이후에 추세가 꺾이게 되면 좀 불안한 형태를 만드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렇게 밀리게 되면 손쓰기가 어려워요. 대신에 지금 외국인 매수가 계속 유입이 되고 있어요. 기관들은 좀 빠지고 있는 반면에 외국인들은 매수로 유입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는 긍정적인 포지션이 좀 나올 수도 있겠습니다. 일단 추세적인 부분은 장기적으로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월봉상 지지가 아직은 나와 있는 형태고요. 대신에 제가 보기에는 한 13,000원 정도가 이제 지지돼야 되는 부분이 아닐까 생각되는데요. 최종 지지 라인대를 본다면 12,200원, 12,200원 여기까지 내려가면 일단 파셔야 돼요. 그래서 추가적으로 하락이 나오게 된다면 12,200원대, 여기 저 지지가 있네요. 그죠? 12,300원, 12,200원 요 라인대 지지까지만 보시고요. 이거 이하로 내려가게 되면 장기 이평선도 꺾이는 포지션이기 때문에 매도로 대응하시는 게 일단 맞는 전략입니다. 지금 일단 반등 기다리시고요. 그 다음에 지지선 이탈되면 매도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접근하실 때는 비중 너무 많이 싣고 가지 마세요. 아시겠죠?
네, 이번에는 부자아빠 주식학교를 찾아가는 방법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자아빠 주식학교를 검색창에 치시고요. 검색을 누르시면은 부자아빠 주식학교가 뜨죠. 여기서 여러분들이 카페를 누르세요. 좌측편에 카페가 보일 겁니다. 이 카페를 누르시면 부자아빠 주식학교, 이 위에 프리미엄 링크 걸린 데는 아니고요. 부자아빠 주식학교라고만 담백하게 써 있습니다. 부자아빠.